안녕하세요. 개조이네입니다. 오늘은 이 영상을 통해 산공이의 가족을 찾아주려고 합니다. 산공이의 평생 가족이 되어주고 끝까지 책임지고 돌봐주실 수 있는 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입양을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적힌 저의 메일로 연락을 주시면 확인 후에 입양 신청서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산공이는 동네 뒷산에 쇠목줄을 끌고 다니다 발견되어 구조된 친구입니다. 유난히도 추웠던 지난 겨울 영하 20도까지 떨어지는 혹한의 추위에 그냥 두고 볼 수 없어 구조하기로 결심했고 많은 분들의 도움으로 안전하게 쉼터로 이동할 수 있었습니다. 산공이 현재 나이는 2살에서 3살 정도이며 몸무게는 17kg에서 20kg 정도 나가는 진돗개입니다. 구조 당시 검사 결과 심장사상충 양성 판정을 받았습니다. 떠돌이 생활을 했었던지라 충분히 걸릴 수 있는 병이었고 다행히 심각한 상태는 아니었어요. 꾸준한 치료로 현재는 마지막 사상충 주사를 잘 맞은 상태입니다. 산공이는 애교가 굉장히 많지만 질투가 있고 수컷 강아지들에게 입질을 보이는 경향이 있습니다. 입양을 원하시는 분들 중 현재 반려하는 강아지가 있다면 이 점을 고려하여 신중하게 결정해 주시길 부탁드립니다. 그 외에 산공이는 밖에서 보호자와 함께하는 산책을 굉장히 좋아하고 밥과 간식도 가리지 않고 잘 먹고 있습니다. 이제 산공이는 좋은 가족을 만나 꽃길 걸을 일만 남았는데요. 그저 불쌍해 보인다는 이유로 입양을 생각하시는 경우가 많은데 산공이와 10년에서 15년을 함께할 가족을 찾는 일입니다. 본인이 현재 반려견에게 책임을 다할 수 있는 상황인지 충분히 고려를 해주시고 경제적 부담을 감당할 수 있는지, 가족이 있다면 모두가 동의를 하는지 등 충분히 생각하시고 결정한 다음에 입양 문의 부탁드리겠습니다.